경상남도교육청 교육감 박종훈, 은 경남형 미래 직업교육 체제 구축 및 중, 장기 직업교육 발전 방안을 위하여 경남 직업교육 활성화 추진 계획을 수립했다. 먼저 직업교육 중 장기 발전 로드맵 수립을 위한 직업계고 활성화 대책 수립 티에프를 운영한다. 티에프에는 직업계고 교원과 장학사, 특히 한국산업인력공단 등 산업체 관계자를 포함하여 산업맞춤 직업교육 방안을 찾는 데 역점을 두었다. 전체 직업계고를 대상으로 외부기관의 학교 경영 컨설팅을 위탁하여 경남형 선진형 직업교육 구축, 직업교육 내실화 방안, 취업 역량 강화 방안을 모색하여 개별 학교의 재구조화와 교육과정 개선에 활용한다. 티에프 운영 결과와 외부기관 위탁 컨설팅 결과를 바탕으로 기자재 확충 등 획기적인 재정적 지원, 학과 개편, 학급 감축, 거점 특성화고 육성 등 재구조화도 실시할 예정이다. 내년도 신입생 모집을 위한 대책으로는 중학교 삼 학년 담임교사를 대상으로 직업계고의 체험연수 확대, 학생을 대상으로 중학교 자유학기제 연계를 통한 직업체험 연수 확대 등 직업계고 인식 개선을 위한 홍보에도 중점을 둘 계획이다. 박종훈 교육감은 이번 대책을 통해 직업계고의 근본적인 문제를 진단하고 체질 개선을 통해 학생들이 스스로 찾아오는 매력적인 직업계고를 만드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 고 말했다.